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네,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상보입니다. 네, 우선 기업 내용 좀 살펴보면은 예, 코팅 필름 제조 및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우선은 시장에서 어, 탄소 나노튜브, 씨엔티 관련주, 그리고 그래핀 관련주로 해서 등락을 좀 이어갔고, 어, 폴더블 폰, 예, 관련주로 또 해서 등락을 좀 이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예, 먼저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 네, 이십일 년도 매출액 칠백이십사억 원으로 나왔고요. 이십이 년도에는 육백칠십사억 원으로 나오면서 감소. 마찬가지로 이십삼 년도 육백육십이억 원의 매출 좀 기록을 하면서 감소세를 좀 나타냈고요. 어, 작년 예, 오백삼십팔억 원의 매출 좀 기록을 할 것으로 시장 컨센이 좀 잡혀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일단은 감소세를 나타냈고, 어, 작년에 일단은, 어, 마찬가지로 순이익도, 어, 감소세, 그다음 적자를 좀 기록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작년에. 어, 실적은 아마 예, 작년 예, 이십사 년도가 일단은 저점이지 않을까라고 일단 판단을 하고 있고, 뭐 실적 성장에 의해서, 어, 추천을 드린 부분은 아닙니다. 어, 다만 예, 부, 보시면은 부채 비율이라든지, 예, 부채 비율은 뭐 적정 수준 유지하고 있고, 유볼 같은 경우에도 뭐, 어, 백 퍼센트대 이상을 좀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예, 어느 정도, 어, 충분히 투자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실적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다소 부진한 부분은 있지만 예, 재료 모멘텀, 예, 시장, 어, 이런, 어, 그 이슈, 어, 이런 이벤트 일정으로 인해서 일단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어쨌든 이 정도, 어, 흑자 기조를 좀 유지한 상황에서 일시적으로, 어, 실적이 좀 다소 부진한 상황이지만 투자 못할 종목 아니다라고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다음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 외국인 수급 보시면 최근에 매도 물량이 좀 나왔습니다. 어, 다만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십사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고요. 어, 개인 수급을 좀 보시면은 외국인 수급과 정반대 흐름입니다. 최근에 다시 순매수가 유입이 됐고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십삼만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다. 기관 수급은 크게 의미는 없고요. 주로 개인과, 어, 외국인의 수급 공방이 이루어지는 예, 그런 종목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 뉴스 플로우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시간에서도 한번 등락을 좀 이어갔었던 부분, 예, 어쨌든 예, 중국 예, 흑연 덤핑 철퇴에 예, 수혜가 기대가 된다. 예, 그래핀 관련주로 해서, 어, 상당히 좋은 예, 그런 재료를 다시 한번 또 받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어, 지금 이제 미중 갈등, 뭐 그 다음에 또 하나, 어, 미국에서 일단 트럼프, 트럼프 어, 이제 이 기가 시작되면서 관세 전쟁이 지금 다시 한번 또 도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이렇다라고 하면은 이런, 어, 그래핀이라든지 희토류, 어, 관련해서도 계속적으로 이슈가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가뜩이나 시장이 안 좋은데 이런 재료가 있는 쪽으로 수급이 몰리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마찬가지로 어, 뭐 끝까지 뭐 주구장창 몇 달 내내 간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충분히 먹을 폭은 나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어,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에 보시면 만 원대까지도 했던 그 종목입니다. 어, 엄청나게, 예, 주가가 급락을 했었죠. 예, 동전주까지 갔다가 그 이하로, 어, 일단은 빠지지 않고 다시 이제, 예, 지폐주로 넘어오면서 해당, 예, 박스권을 좀 그렸고요. 어, 박스 하단권에서 다시 한번 지지가 나왔고 거래량 다시 한번 증가되면서 재료 모멘텀을 받고 있기 때문에 예, 추가 상승 여력 충분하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봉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 앞전 구간에서 변동성을 주면서요. 네, 변동성을 주면서 등락이 상당히 컸습니다. 네, 그 이후에 예, 중요 지지 라인에서 어, 지지가 나오지 않고 이탈이 되면서 저항을 받으면서 주가가 한번 다시 한번 급락이 나왔고요. 다만 예, 천원 구간 정도에서 급반등이 나오면서 어, 추가적으로 더 밀리지 않고 작은 박스권을 좀 만들었습니다. 네, 다만 이 구간 있죠. 예, 매물이 좀 쌓여 있고 그다음에 장기 평선 어, 겹겹이 쌓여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다. 어, 하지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료 모멘텀 붙어주면서 거래량이 좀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직전 고점 돌파 try 예, 시도하면서 다시 한번 시세 예, 확장 국면 어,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 확률적으로 좀 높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해당 종목 어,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올라갔었을 때 따라붙어서 매매하시기보다는 예, 눌림목 올리면서 분할 매수 공략을 한다라고 하면은 예, 충분히 먹을 폭 남아있다. 아, 이렇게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영상에서 좀 디테일한 가격 전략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개인마다 매수하신 예, 평단이라든지 네, 그 다음에 예, 비중이라든지 이 두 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다르면 당연히 가입 전략이 미세하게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또 하나 어, 영상에서 어, 가격 전략을 어, 말씀을 드리면은 초보, 초보 투자자분들이 또 헷갈려 하실 수도 있고 실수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영상에서 디테일한 가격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기 어렵다는 점 양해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예, 상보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집을 좀 만들어 놓았는데요. 예, 우리가 비중을 얼마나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 예, 또는 일 차, 이 차, 삼 차, 예, 목표가는 또 어디에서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등, 예, 그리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예, 상보 이 종목 안에 들어있는 세력들, 이 세력들의 에이비씨 패턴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고 대응하는 방법 등 전부 다 들어있기 때문에 꼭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손절가, 목표가, 비중 등 다 집약적으로 넣어두었으니까 어, 받아서 어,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십니다. 예, 정말 세부적이고 디테일하게 작성을 해두었기 때문에 예, 받으실 분들은요, 네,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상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만 하시면 되십니다. 자, 우선 이 자료집 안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제 예, 상단에 예, 나와 있는 예, 전화번호로 어, 종목명 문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어, 지금 이렇게 화면에 보이다시피 예, 주요 종목, 주요 종목의 예, 추천가, 예, 목표가, 손절가, 아, 또 이 종목의 성격, 뭐 스윙이라든지 단기라든지 네, 이런 핵심적인 부분을 파악하기 쉽게 나와 있고요. 또 보시면은 추가적으로 뭐가 들어있냐, 예, 밑에 보시면은 네, 예, 일 차 아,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아, 마지막으로 비중, 또 가장 중요한 비중 얼마나 실어야 되는지, 예, 그런 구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기본적인 투자 포인트 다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또 다음에 예, 증권가, 네, 증권가에서 좀 유료로 쓰는 애널리스트들이 모아놓은 예, 주요 어, 전망과 분석들, 자, 여기 보시면은 예, 투자 포인트라고 해서 네, 이렇게 좀 가려져 있는데, 예, 그 보이시죠? 네, 아무튼 여의도 미공개 정보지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어, 다, 다들 그래서 이 정보지에 있는 내용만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딱 종목에 대한, 어, 해당 종목, 예, 그 종목에 대한 종합 선물 세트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대응 전략 자료집으로 좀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이게 우리가 매매할 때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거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나는 잘 모르겠다 하면은 이 부분, 예, 이 성격이라든지 예, 추천가, 목표가, 예, 손절가, 이 박스 친 부분, 네, 이 부분만 확인하시고 예, 종목 매매 대응을 좀 하셔도 무방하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래서 이 자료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clears throat> 네, 영상 예, 상단에 나와 있는 예, 제 전화번호로 종목명, 네, 종목명 예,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그 최대한 예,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차적으로요. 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주식 투자 참 힘드시죠? 예, 분명 안 힘든 분들이 없으실 겁니다. 예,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뭐 회복되고 있는 종목들도 어, 있을 거고요. 네. 어, 근데 아마 물려있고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겁니다. 근데 참 신기한 게 항상 보면은 예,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은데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예, 팔면 올라가는지 어, 진짜 예, 돌아버리시겠죠. 예, 뭐가 문제일까요? 어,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면서 어떤 부분이 좀 가장 힘들까 생각을 해봤는데, 예, 어, 바로 어, 살까, 아, 말까, 또 그때 살 걸, 또 그때 팔 걸, 이런 거일 것 같습니다. 예, 참 이 정보가 시장에 정말 많은데, 예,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좀 보시더라도 아, 이거 다음에 예, 내가 한번 사봐야 되겠다 하다가 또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예, 부지기수, 예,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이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어, 사실 우리가 접하는 정보가 잘못됐다기보다는 예, 예, 확신, 예, 예, 이 확신, 예, 확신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예, 이 확신이 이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어, 그래서 제가 좀 이 확신을 좀 어떻게 만들어 드리면 어떨까, 아, 어떻게 하면 또 우리 구독자, 투자자분들이 좀 더 어, 주식 투자를 편안하게 하실 수 있을까 하는 예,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런데 어, 주식의 함정에 하면 할수록 어렵게 예, 생각한다는 겁니다. 어, 음, 간단한 논리입니다. 네, 싸게 사서 예, 비싸게 파는 행위, 이게 주식 투자입니다. 어, 간단한 논리지만 정말 어렵죠. 왜 그럴까요? 어, 투자의 심리 함정에 빠져서 그렇습니다. 예, 정보의 양도 너무 많고 또 유튜브 보면서 공부도 하고 정보도 좀 얻으려고 하면 대부분이 다들 좋다고만 말을 합니다. 예, 무조건 올라간다라고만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대부분이 그렇게 느끼실 겁니다. 또 대부분의 영상들이 뭐 손절가 뭐 이런 거 절대로 말을 안 해줍니다. 하지만 저는 말해드리죠. 어, 이게 영상 제작자가 투자자분들을 생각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거든요. 뭐 삼프로티비, 매경, 한경, 뭐 선대인, 뭐 기타 등등, 뭐 증권방송 뭐 이런 쪽 전부 다 보면은 다 좋다고만 떠들어댑니다.
뭐 삼성전자, 네이버, 뭐 현대차 뭐 이런 거 뭐 좋은지 모르는 사람 뭐 있나요? 여러분들도 좋은 거 다 알고 계시죠? 어, 그런데 뭐가, 아, 뭐 되는 마냥 그냥 좋은 게 뻔한데 뭐가 있는 것 마냥 이야기하고, 어, 여러분들이 정작 궁금한 건, 어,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언제 팔아야 하는지, 예, 혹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을 언제 사야 하는지, 이게 정말 궁금한 한 건데, 어, 이런 부분 좀 의문이 드실 겁니다. 예, 그런데 저는 다른 곳과 달리 전부 다, 아, 말씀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더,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어, 사람은 본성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네, 인간의 본성은 또 어쩔 수가 없는데, 특히 인간의 본성, 예, 재미, 뭐 흥미 이런 것 느껴져야 되는데 대부분 투자로 당연히 이런 거를 느낄 수가 없었을 거고요. 네. 그럼 주식을 하면서 이 재미, 예, 흥미 이런 게 뭘까라고 말씀을 드리면 당연합니다. 예, 돈을 버는 것입니다. 수익을 내는 거. 그런데 아무도, 어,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를 좀 안 해줍니다. 예, 맨날, 맨날 뭐가 좋다, 뭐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고, 뭐가 옳다, 또 뭐가 맞다, 뭐가 틀리다, 어떤 산업의 방향이 이렇다, 뭐 그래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어, 이, 여러분들 뭐 기본적으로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 예, 기다리다가 또 미쳐, 또 기다리다가 물려, 또 기다리다가 팔면 또 올라가. 여러분들 이제, 예, 정말 이런 거 그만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딱 말씀을 드리면은, 어, 딱 오십만 원, 예, 오십만 원에서 네, 백만 원, 어, 백만 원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단기적으로, 어, 수익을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은 뭐다? 네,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주를 잡자, 이 생각이 예, 딱 들었습니다. 어, 일주일 안으로 상승할 수 있는, 어, 상승할 테마, 또 대장주를 미리 선점한다는 거는 예, 정말 메리트 있고 중요한 일이고요. 어, 여러분들, 어, 지금 여러분들 수익 날 때는 수익도 나지만 또 손해가 날 때는 손해가 더 많이 나고, 어, 결국 계좌는 예, 시간이 지나면은 예, 녹아내린다던가 또 뭐 제자리고, 어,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또 언제 오르지 하면서 기다리면서 이런 식으로 하면, 어, 주식 투자하는 게 의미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거, 예, 재미, 예, 흥미도 없습니다. 이러면.
네, 그런데 제가 하는 예, 테마주 단기 단타 투자는 예, 테마가 잘 안 돌아도 손해가 좀 미미하고 예, 들이, 들어맞으면은 예, 많은 수익도 나오고 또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어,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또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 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예, 일억에서 예, 십억 예, 이렇게 예, 재산에 부를 쌓아가며 내 집 마련도 하고 또 차도 외제차도 타고 예, 또 명품도 사고 싶을 때 사고 하는 게 예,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감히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저와 함께 단기 단타 테마주로 어, 투자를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이렇게 예, 단기적으로 예, 종목을 잡아드리면서 어, 수익을 좀 많이 예, 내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최근 거래일의 수익 현황표, 네, 예, 그리고 옆에 나와 있는 예, 수익, 어, 수익률표도 같이 올려드렸는데요. 어, 이 정도면 좀 괜찮죠. 어, 예, 종목당 예, 십에서 삼십 퍼센트 어, 기대 수익률을 좀 목표로 종목을 잡아드리고 있고, 어, 최소, 어, 십 퍼센트 잡아도 열 번이면은요, 예, 백 퍼센트 수익이고, 또, 어, 한 달, 예, 스무 번을 목표로 해서, 어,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 이백 퍼센트 한 달에 수익 실현도 가능합니다. 예, 아무튼 현재 제 구독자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매일 종목을 받아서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예, 구독자분들 이렇게 따로, 어, 수익 인증도 또 해주시고, 뭐 고수가 나타났다, 뭐, 어, 진짜 단타의 신이다, 뭐 이런 쪽으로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매일매일 수익을 좀 내드리고 있습니다. 예, 하신 말씀들이 뭐, 어, 월급 한 번 더, 예, 들어오고 있다라고도 하고, 또 매일 외식해도, 어, 돈이 늘어난다, 아, 말씀들도 해주시는데요. 어, 이게 정말 몸으로 직접 겪어봐야 알거든요. 네. 여러분들 처음에 뭐가 긴가민가 하시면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는데, 예, 진짜 몸소 체험하니까 이제는 매일매일 예, 살맛이 난다, 아, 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예, 그런데 제가 정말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백만 원, 예, 백만 원, 백만 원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주식에서 백만 원이면요, 어, 소액이죠, 어떻게 보면. 예, 왜냐면은 안 그래도 여러분들, 예, 물려있는 종목들이 많은데, 예, 여러분들 뭐 남들에게 듣고 매수할 때는 작게 시작을 해보시는 게, 어, 또, 어, 정말 중요하고, 어, 그래서, 예, 오십에서, 네, 오십에서 예, 백만 원, 어, 백만 원 이렇게 먼저 소액으로 좀 잡아보시면, 어, 잡아보시면서, 어, 그러다가 또 수익을 또 점차 내고 수익을 점차 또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정말 자신감이라는 게, 예, 자신감, 자신감이라는 게, 예, 생기시게 될 겁니다. 어, 자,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자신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먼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다 보면 그때부터 시드를, 예, 조금씩 늘려가면서, 예, 금방금방 여러분들도, 예, 백만 원으로, 예, 백만 원으로요, 네, 일억, 일억, 예, 만들기, 또 천만 원으로, 네, 십억, 네, 십억, 예, 만들기, 또 뭐 이런 거 다 시간이 해결해 주는 요인이 되는 겁니다. 예, 제 구독자 중 한 분이신데 이분이 매일 손해만 보고 계좌가 거의 박살나기 직전이셨다가, 예, 저를 만나고 첫 달부터 이렇게 많은, 예, 수익이 좀 나셨고요. 어, 저는 그냥 방에서, 어, 종목만 잡아드렸는데 시키는 대로 하니까 정말 수익이 났다고 하시면서, 예, 너무나도 좋아하셨고, 어, 이렇게 인증도 남겨주셨습니다. 예, 이분 딱 천만 원, 네, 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셨거든요. 어, 그런데 이분 딱 천만 원 투자로 이렇게 수익 내시는 거 정말, 예, 어마어마한 수익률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여러분도, 어, 지금 이분처럼 계좌가 손실이 많은 상태이신 분들도 바로 이렇게 수익, 예, 전환 하실 수가 있으니까 꼭 저에게 도움 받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저에게 단기, 예, 단타 종목 원하시는 분들이 요청을 하시면은, 어, 텔레그램 방, 예, 이렇게, 예, 초대를 해드려서, 예, 함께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텔레그램 방 추천주, 예, 그 종목, 예, 급등주, 어, 관점 공유방, 예, 그 추천주 수익 난 거 보이시면은, 예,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보시면은 많은 분들 참여해서 지금 수익들 다 잘 내고 계십니다. 아무튼 제가 드린 단기 단, 단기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너무 많이 보니까 또 이름을 계속 단타의 신으로 바꾸라고 좀 하시라, 하시더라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단타를 하면서, 어, 단기 단타를 하면서 수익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예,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면은, 예, 영상, 예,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 어, 전화번호 있죠. 어, 아, 대신에, 예, 채널 구독은 필수입니다. 예, 채널 구독은 필수. 어, 나도 매일 단타, 아, 단기 종목을 받아서, 어, 매수해서 슈퍼 개미가, 아, 되고 싶다 라고, 어, 하시는 분들은, 예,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예, 제 전화번호로, 예, 간단하게, 예, 단기라고 단기라고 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정말 많은 분들이 문자를 남겨주셔서 함께 예, 제가 알려드린 종목 매매하면서 예, 많은 수익 보고 계십니다. 예, 그럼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예, 매일매일 수익 나는 종목 함께 저와 매매하시면서 같이 예, 돈 벌어서 어, 노후 준비하실 분들은 또 바로 노후 준비하시고 어, 지금까지 돈이 좀 여의치 않아서 뭐 사고 싶은 거 못 사신 분들 예, 또 나중에 수익 보셔서 차도 좀 바꾸시고 가방도 사시고 또 뭐 더 많이 벌어서 내 집 마련도 하시면 되십니다. 예, 어, 그런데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예, 나는 단타 뭐 좋긴 한데, 단기 단타 뭐 좋긴 한데, 예, 십에서 뭐 삼십 퍼센트 수익 말고, 어, 진짜 좀 길게 가져가도 되니까 한 방에 예, 오십에서 백 퍼센트 또는 예, 이백 퍼센트 뭐 이렇게 큰 수익을 좀 원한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예, 그런 분들 지금부터 다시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큰 수익을 보려면 예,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을 찾아서 같이 들어가야 예, 큰 수익을 벌 수가 있습니다. 예, 저도 항상 세력 매집주는 나오면 바로 매집을 진행을 하는데, 예, 아무튼 우리 구독자분들 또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 공유해 드릴 테고, 어, 보시면 제가 최근에 잡아서 수익 낸 세력 매집주는 예, 수젠텍과 네, 대형포장입니다. 어, 수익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예, 보았고요. 이미 받으신 분들은 이렇게 텔방에서 종목 받으셔서 수익 많이 보셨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이런 매집주도 주기적으로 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최고 오십 퍼센트 이상 예, 수익을 잡고 다들 같이 수익을 보고 계시고, 또, 어, 수익을 보신 예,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수익도 인증도 남겨주시고 다 같이 함께 진행을 하고 계시는데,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 물론 예, 오십 퍼센트가, 어, 수익률 오십 퍼센트가 당연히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예, 사실 매집주가 현재 시장에서 무조건 성공하는 거는 아니지만, 예, 그래도 일단 손해만 안 보면 되는 거고, 어, 마이너스만 안 보면 된다라는 이런 부분, 어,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어, 해서, 어, 세력 매집 포착만 된다라고 하면은 예, 무조건 추천드리고 있고요. 예, 어차피 세력 매집주는 예, 시간과의 싸움이라서 예, 수익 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예, 무조건 예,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어려운 시장상에서도 수익 정말 잘 나오고 있다라고 감히 말씀드리겠고요. 예, 물론 중간에 다소 정체돼서 늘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예, 그럴 때는 어떻게든 수익, 수익에서 좀 빠져나올 수가 있는 부분이 예, 세력 매집주니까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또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게, 예, 작전 세력들이 작전을 항상 성공하는, 어, 성공하고 또 성공할 확률이 예, 또 그렇게 또 높지가 않다라는 거, 어, 좀 참고를 해주셔야 되고, 예, 그래서 이것도 정말 잘 보셔야 해서 작전 세력들의 심리를 잘 알지 못하면은 또 반대로 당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꼭, 예, 저랑 함께 투자하시면서 이런 것들도 좀 배워나가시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예, 보여드린 것처럼 저와 함께 세력 매집주 같이 매집해서 좀 큰 수익을 바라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예, 세력 등에 올라타서 예, 슈퍼 개미가 되고 싶다, 아, 되, 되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어, 상단에 예, 나와 있는 예, 전화번호로 세력이라고, 네, 세력이라고 적어서 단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요. 어, 늦지 말고 빠르게 신청을 해서 같이 진행을 하시면은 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한 번도 빠짐없이 누락 없이 안내 도와드릴 예정이니까 예, 빠르게 신청해서 많은 도움, 예, 좋은 도움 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도움 관련해서 중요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꼭 참여하셔서 주식으로 손실 보신 분들 복구해서 수익 전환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마무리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